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영상은 이런 댓글을 받은 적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앤드페이퍼를 정확히 말하자면은 앤드페이퍼라고 하기보다는 여러 번 올렸을 때 진하게 잘 안 올라오는 종이를 다룰 수 있는 법 같은 것들을 좀 알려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와봤어요. 근데 사실 저도 딱히 해본 적은 없는데 이론상으로는 두 가지 정도는 가능하겠더라고요. 복잡한 <laughs> 스케치를 해왔는데 그렇게까지 복잡하게 하지 않으셔도 되거든요. 제가 하다 보니까 또 힘 조절을 못해가지고 또 진심으로 그리고 있더라고요. 뭐 아무튼 크게 두 가지 방법으로 나눌 수 있는데, 첫 번째 방법은 어, 원래 이 종이들이 여러 번 올렸을 때는 조금 뭔가 색이 좀 안 먹혀 들어가고 그래서 애가 타는 건데, 상대적으로 이게 조금 올렸을 때는 색이 예쁘게 맑게 잘 올라갔거든요. 그러니까 이 종이의 특성을 잘 살려서 많이 올리지 않는 선에서 물감의 예쁜 그 맑은 그런 그 물의 느낌을 물씬 살려가지고서는 그려보려고 이렇게 가지고 와봤어요. 맑음을 무기로 해가지고서는 그리는 그림들은 상대적으로 이게 그림이 비어 보이지 않으려면은 스케치가 좀 많이 들어가야 하는 편인 것 같긴 해요. 저처럼 막 이렇게 빼곡하게 넣을 필요까지는 없을 거고, 그러면은 어떻게 이거를 채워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안에다가 꾸며놓는 선들을 많이 넣어주시면 돼요. 형태가 어렵지는 않더라도 돌담이라든지 그러면은 이 안에다가 돌 모양 같은 거를 넣을 수 있고, 나무 같은 경우는 이렇게 나무의 결을 살려가지고서는 막 이렇게 해서 넣을 수가 있잖아요. 재료를 다루기 쉽지 않으신 분들은 빈 곳에다가 그렇게 해서 했을 때 뭔가 많이 비어 보인다거나 실수가 돋보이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럴 때는 이런 꾸밈선들을 많이 넣어서 그려주시면 된다. 그래서 저도 평소에 하던 것보다 나무도 조금 더 디테일하게 모양을 잡아서 넣었어요. 사이의 간극을 좀 줄이기 위해서. 그래서 요거는 좀 맑게 투명하게 칠하려고서는 이렇게 스케치를 해봤고요. 그리고 이 두 번째 거는 사실 요거를 택한 이유가 많이 올렸을 때 티가 안 나는 것들은 주변에 조금 단계가 많이 올라가 있는데 이게 상대적으로 확 진해지지 않으니까 뭔가 계속 올려도 올린 티가 안 난다라고 생각이 드는 거거든요. 그럴 바에야 차라리 진한 데들을 확실히 진하게 칠해주고 비울 때는 확실히 비워가지고서는 그렇게 그릴 수 있는 것들을 그려보시면은 아마 어, 진하게 좀 올리더라도 종이의 특성을 살리면서 그릴 수 있지 않을까 싶어가지고서는 요걸 가지고 와봤어요. 상대적으로 비우고 꽉 채우는 것들을 확실한 대비를 줘서 그릴 수 있는 것들을 이렇게 해가지고 가지고 와봤어요. 그래서 맑게 그리는 법, 굉장히 대비를 강하게 줘서 그리는 법, 이렇게 두 가지로 해가지고서는 둘 다 임상실험을 지금 해보는 거죠. 이게 정말 괜찮을지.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확실한 방법을 알려줄 수 있게요. 그럼 거두절미하고 시작해볼까요? 굉장히 맑게 한번 칠해볼까요? 이런데도 그냥 한 번만 칠한다는 느낌으로 가볍게. 아이고. 아, 근데 이게 문제가 제가 하다 보면은 또 하, 막 너무 진심이 돼가지고서는 막 이렇게 또 될 때까지 짜맞추고 있더라고요. 그렇게 될까봐 좀 걱정이에요. 이렇게 한 번에 그냥 끝내줘 버리고, 애초에 물이 닿았을 때 좀 진한 색들을 확 갖다 칠해버리세요. 어차피 말하고 나, 마르고 나면은 색이 별로 안 진하거든요. 이렇게만 해주셔도 충분히 예쁘게 그리실 수가 있거든요. 저처럼 막 디테일에 집착하는 사람이 아니라면. <laughs> 저도 알고 있어요. 제가 디테일에 집착한다는 걸. 근데 이게 습관이래가지고서는 하, 이게 어떻게 고쳐지지가 않더라고요. 그러신 분 계시지 않아요? 하다 보면은 자꾸 뭔가 계속 더 내 눈에 차는 완결성을 찾기 위해서 뭔가 더 자꾸 집착하게 되는 거예요.
이것도 한 번에 끝내준다는 생각으로 애초에 좀 진한 색들을 이렇게 넣어주세요. 이게 포인트로만 몰려 있어야지 이렇게 해가지고 딱 완결성이 생깁니다. 아, 근데 이 붓 진짜 너무 좋다. 이거 진짜 너무 잘 샀는데. 솔직히 붓 살 때 아, 나 이런 거 또 사는 거 아니야 그런 생각했는데 너무 괜찮네. 아, 이거 지루하시죠? 빨리 끝내볼게요. 밀도는 중요하지 않고요. 조색만 해가지고서는 이 영역끼리 잘 구분시키는 걸로 해서 칠하면 될 것 같아요. 이게 또 너무 비슷한 색으로 딱 조색이 들어가 버리다 보면은 이게 공간끼리 구분이 안 돼가지고서는 그림이 좀 납작해 보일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게 색만 잘 구분돼도 그림이 되게 성공적으로 보여요. 그래서 저는 이런 식으로 계속 비슷한 톤이지만 색이 계속 바뀌고 있잖아요. 요런 기법을 쓰도록 할게요. 여러분도 요렇게 써보도록 하세요. 음, 아, 봐봐. 이 또 습관적으로 또 이러네. <clears throat> 이렇게 하는 거예요. 진짜 금방 끝나요. 이 정도로만 그냥 물의 느낌을 많이 살려서, 그리고 이게 또 너무 단조로워 보이면 안 되니까 계속 색의 변화를 살짝씩 줘가지고서는 이 구역별로 잘 구분만 시키면서 이 정도로만 그려도 괜찮지 않나요? 요거는 극과 극의 대조를 해야 되다 보니까 이것도 일단 어, 맑게 칠해야 되는 부분부터 한번 쭉 칠해버릴게요. 너무 아무 생각 없이 쭉 칠하고 있다가 이거 말씀드리고 싶어서요. 여기 있는데 보시면은 제가 이런 데도 그렇고 요 밑에도 그렇고 진하게 칠해놨거든요. 진한 색들이 잘 안 올라온다 싶은 것들은 이렇게 붓 자체에 여기 있는데 이 대에 힘이 있는 것들로 물감을 많이 해가지고서는 물리적인 힘으로 강하게 위에다가 눌러 덮듯이 덮어야 되거든요. 그래야지 진한 색이 올라가요. 그래서 아예 진한 색이 올라오는 것들을 확인해 주시고 난 다음에 힘이 있는 붓으로 이렇게 눌러주시시 꾹꾹 바르면은 이게 진한 색들이 올라오거든요. 근데 대신 이 진한 색들이 드라마틱하게 보이려면은 이 주변까지 진한 색의 범위가 너무 크면 안 돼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진하면은 진한지 안 진한지 잘 모른단 말이에요. 그래서 진한 것과 안 진한 것에 대비를 주는 거예요. 처음에 말씀드린 거랑 똑같죠? 여기까지는 칠하지 않고 이렇게 진한 색으로 물리적인 힘을 가해서 딱 여기만 이렇게요. 그러면은 이걸 이렇게 해서 좀 드라마틱하게 쓸 수가 있어요. 어둠의 범위가 크지 않게, 그리고 대비가 확실히 돼서 이게 더 진해 보일 수 있게 그런 식으로 칠해주시면 된다. 아마 다 알고 있을 얘기라 가지고서는 뭐가 도움이 될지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한번 말씀은 드려야 될 것 같아서요. 이걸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거 아니에요. 여러 번 안 하고 그냥 한 번에 쭉 칠해버릴 거예요. 이런 식으로. 또 이 눈 요거 해줘야 되니까 이런 회색을 살짝 만든 다음에 물을 좀 빼가지고서요. 색은 연한데 붓에 물이 적은 상태로 만들어 두시고 이런 데들을 비벼주시는 거예요. 그러면은 쉽게 그림자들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지금 제가 쓰는 것처럼 붓에 힘이 없는 것들이 이런 자유로운 뭐라 해야지 모양을 만들기가 더 편해요. 이렇게 해서 만들어 주시고 눈도 다 양감을 만들어 줘야 되거든요. 눈도 되게 두께를 가지고 쌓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양감을 안 만들어주면은 뭔가 좀 어색해 보일 수가 있어요. 필요한 데 위주로 살짝 더 이렇게 비벼주시고 이제 여기 있는 데를 아예 힘으로 또 누르면서 그려야죠. 그러기 위해서 아예 팔레트 상에서 이렇게 완전 딥하고 진한 색들을 이렇게 끈적끈적하게, 뭐라 해야지? 아주 되직하게 이거를 이렇게 해서 미리 만들어 두시는 거예요. 여기 있는데 칠한 거랑 이런 데서랑 질적으로 다르게 확 칠해져 버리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요. 아주 꾸덕하게. 한 제일 진한 부분을 칠하고 나면은 조금은 물을 넣어가지고서는 이걸 풀어지게 칠해도 돼요. 이게 벌써 말라버렸네. 이거 생각보다 물을 되게 빨리 흡수한다. 조금 더 되직한 거를 이렇게 해서 만드신 다음에 일 차로 해서 넣은 거 위에다가 조금 더 깊이감을 더 만들어 주셔도 되고요. 이것도 이렇게 힘이 있는 붓으로다가, 이게 또 얇은 붓으로 하면은 티가 잘 안 나거든요. 그 힘이 없는 붓으로 하면, 상대적으로 힘이 없는 붓으로 하면은 이렇게 올려도 모양이 아까 전에 했던 것처럼 막 강하게 남진 않잖아요. 닦아주더라도 이런 힘 있는 붓으로 가지고 살살 긁어내 주신다던가. 이게 아까 전에 했을 때보다 모양이 조금 더 선명하게 남죠. 힘이 있는 붓으로 했을 때. 어, 이거 확실히 차이 난다. 그쵸? 이렇게 하니까 차곡차곡 쌓였는데 그 안에서도 깊이감이 있고, 이거에 비해서는 칠한 범위가 그렇게 넓지도 않고 색도 별로 안 들어가 있고 좀 비어 있는데 그거에 비해서 뭔가 좀 꽉꽉 더 눌러가지고서는 뭔가 칠한 느낌이 나잖아요. 안 나면 어떡하지? 하여튼 저는 그렇게 보이거든요. <laughs> 힘이 있는 붓이랑 물감 양이 진짜 중요해요.
이게 힘이 있는 붓으로 하더라도 물감 양이 별로 없으면 딱 껴버리거든요. 그래서 물감 양이 어느 정도 있어야지 이걸 버티면서 이런, 이런 단계의 그림이 딱 그려지는 게 보여요. 이렇게 하면은 단계를 내면서 그리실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이 종이가 잘 흡수가 되니까 약간 이렇게 조금씩 뭐라 해야지 색이 올라가는 게 더 쉽게 잘 되는 것 같더라고요. 또 이런 장점이 있더라고요. 항상 종이가 보면은 어떤 장점도 있고 어떤 곳에서는 좀 단점도 있고 그런 게 있는데 요거는 요런 게 장점이 아닐까. 되게 그 발색이 스미듯이 되잖아요. 그래가지고 요런 느낌을 내기 아주 좋더라고요. 이렇게 하면은 끝이에요. 좀 아쉬우니까 하늘 한번 <laughs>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뭔가 이거는 겨울에 좀 맞게 하늘이 좀 이런 회색빛이었으면 좋겠어요. 곧 눈이라도 쏟아질 것처럼. 아, 그리고 이게 보통 종이보다 좀 빨리 마르니까요. 어, 원하지 않는 곳에 밀도가 쌓이게 하고 싶지 않으면은 저처럼 애초에 그릴 때 이렇게 다 밀어내면서 칠하시는 게 더 나아요. 왜냐면은 나중에 닦으려다 보면은 거기 있는데 빵꾸가 뚫릴 위험이 더 크거든요. 그럴 바에야 차라리 애초에 이렇게 원천 차단을 시켜놓고 하는 게 더 나은 것 같아요. 어떤가요? 그리는 방법 저는 두 개 다 성공한 것 같아요. 어, 이렇게 애초에 이런 식으로 그리는 방법, 그리고 그릴 때 아예 계산적으로 그릴 부분이랑 안 그릴 부분을 확실히 대조시키는 방법, 이렇게 해서 그리면은 종이를 잘 살려서 그릴 수 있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 재밌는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에게 이게 정말 꿀팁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방법 꼭 잊지 마시고 그대로 한번 써먹어 보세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